네, 오늘 해볼 거는 조금 특이한 파티를 가져왔는데, 일단 썸네일에 있다시피 사 파멸 파티가 맞아요. 근데 제가 여기 클라라 자리에 아를란을 넣으려 그랬거든요. 근데 왜 클라라를 넣었냐? 제가 원래는 사 파멸 파티가 아니라 사 자해 파티를 하려고 그랬어요. 경류도 이제 아군들 피 깎고, 아를란도 블레이드도 반디도 전부 다 자기 피 깎으면서 딜하니까. 근데 이렇게 맞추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내 캐릭터의 공통점이 파멸 운명의 길 캐릭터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아싸리 자해 파티 말고 그냥 파멸 파티로 가보자, 이름을 그렇게 바꿔보자 했는데, 사 파멸 파티로 갈 거면은 이 아를란 자리에 클라라를 넣는 게 맞겠죠? 훨씬 성능이 좋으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 파멸 파티가 완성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경류 클라라 블레이드 반디 파티로 십일 난제 클리어하기 바로 가볼게요. 가자. 일단 운명의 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파멸을 가야죠. 지금 제 파티의 효율을 극한으로 올리려면 환락으로 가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근데 애초에 이왕 파멸 파티로 가는 거 운명의 길도 파멸로 가야 재밌지 않겠어요? 그래가지고 파멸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파티 같은 경우에 조금 의문을 품으실 만한 분이 있을 거예요. 어디서 그러냐? 이 반디가 뭘 할 수 있냐? 이 파티에서 솔직히 말하면 할 수 있는 게 아예 없습니다. 그 만약에 십일 난제에서 개사기 쳤다는 가정하에 말하잖아? 그럼 아를란이 얘보다 좋아. 어, 할 수 있는 게 없어 반디가. 근데 신캐라서 넣는 게 좋을 것 같다. 플러스 응원 담당이다. 예쁘잖아. 한잔해. 뭐 어떻게든 지어 짠내 보려고 했는데 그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자, 주사위 같은 경우에는 행자의 공생을 가긴 갈 건데, 행자의 공생으로 try해도 아예 깨질 기미가 안 보인다. 그러면은 아마 컴퍼니 타임으로 노선을 트는 방향으로 갈 것 같습니다. 고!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필수적인 축복들이 한 두 개? 딱 두 개 있어요. 진짜 필수 of 필수. 일단 아군이 회복이 되면은 모든 아군한테 삼십 퍼센트만큼 회복을 나눠주는 게 있잖아요. 그거 먹어야 돼. 그거 아니면은 지금 제 파티의 체력 유지가 안 됩니다. 그나마 블레이드, 반디, 클라라는 자힐이 있잖아. 클라라 같은 경우에는 광추에 있고, 근데 경류가 얘가 아예 회복 수단 자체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계속 싸움 길어지면은 경류가 진짜 끔살당할 거거든? 그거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은 그거 가야 되고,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이제 파멸에 아군 한 명이 맞으면 나머지 네 명이 분산되는 거, 피해 분산. 어? 그것도 먹어야 돼요. 그거 두 개 먹으면 어떻게 되냐? 방금 말했던 풍요 삼성 축복이 적용이 되면은 블레이드 반격에 모든 아군이 힐이 되거든요? 근데 파멸 삼성 방금 말했던 거 먹으면은 블레이드 추공이 진짜 빨리 쌓일 거란 말이야. 블레이드가 힐러로 전직하게 돼요. 피안의 파멸 계속 날리면서 아군 힐해줘가지고 메인 딜러 플러스 메인 힐러가 돼요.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가서 애들 체력 유지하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아, 뒤졌다. 어어? 좆됐다. 한 번만 더 버텨. 어, 깼다. 야, 근데 이게 <laughs> 잠깐만. 야, 출혈이 너무 큰데? 아, 그러게. 사건에서 전투 나오면 진짜 좆되는데? 그럼 바로 그냥 retry 각인데? 가보자 한번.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진짜 그 주먹 맞대고 있는 일러스트 두 개 딱 뜨자마자 머리 어질어질했다 진짜. 아, 맛있다. 야, 맑은 유리의 몸. 아, 근데 <laughs> 맑은 유리의 몸 이거를 쓸 일이 있을지 모르겠다. 일단 가. 다른 것보단 낫다. 어. 얘 사건 먹으면서 아래로 가자. 그게 낫겠다. 선물 교환 그래? 미친 미친. 어? 이게 지금 뜬다고? <laughs> 잠깐만. 어? 야, 이, 야, 이 확률이 몇 프로야 이거? 야, 일단은 지금 너무 좋아. 이제 풍요만 뜨면 되는데? 나 좀 당황스러운데? 아, 야, 이거네? 야, 미친. 야, 치즈야! 야, 너가 이렇게 반가울 줄은 몰랐다. 이거 아프리카 티비에서 했으면 아, 치즈 안 나왔다. 이 치즈에서 해갖고 치즈 나왔다. 일단 기분 지금 너무 좋아요. 사건 두 개 들려고 보스 갈게요. 어, 깼다. 어, 고행의 요람. 어, 먹자. 아주 좋아. 다음, 보스네? 여기서 전복되면 조금 마음 아프긴 한데 어쩔 수 없지 그건. 자, 바람 번개인데 바람 갈게요. 블레이드가 바람 약점이니까. 그리고 애초에 이게 그렇게 빡세지 않지 않나? 야, 그래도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아, 이게 flag인가? 한 번만 다시 해보자. 될 것 같아. 방금 진짜 한 틱 차이였잖아. 나, 나한테 턴 한 번만 더 쓰면 이겼어. 블레이드 궁극기를 딜용으로 쓰면 절대 안 되겠다. 이제 무조건 회복용으로 써야겠다. 그 아까 한두 번 쓴 게 스노우볼을 굴러간 것 같아 지금. 아, 클라라 갔다. 격리도 가나? 갔다. 아이고야. 바로 변신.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그니까 야, 반디가 생각 외로 활약을 좀 잘해주고 있는데? 아, 근데 이번에 좀 고비다 블레이드. 한 대 더 맞기 전에 궁 차면은 그게 베스트인데? 아이고야, 안 찼네? 블레이드 죽었다 이거. 어, 죽었어. 괜찮아? 예상했어? 에? 오, 나, 어, 깜짝아, 씨. 자,
살기 위해
할 수 있지?
밤바다를 불태우리.
할 수 있다고 말해. 아, 나이스! 야, 진짜 처참하다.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중생풍요, 일법계의 마음. 이거 나오면 이제 애들 힐 돼요? 필요한 거 다 먹었어. 이제 파멸에 있는 회복 수단이 있는 것들, 아니면 뭐 환락, 번식, 그런 데에 있는 회복 관련된 축복들 다 먹을게요. 야, 고생한 보람이 있다. 너무 잘 떠줬다. 이 층. 아, 미친. 야. 나 지금 이제 부활시키려고 여기 걸어갔는데 오른쪽 애들 다 살아있어. 미친. 세 명을 한꺼번에 부활시켜줬어? 야, 앞으로 당신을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와, 일단 다운로드 받아. 아를란? 야, 이제 꽃길만 걸을 수 있는 거지? 맞지 얘들아? 부활 한번 먹자. 부활 한번 이거 클 것 같다. 파손된 기물 하나 수리? 우리 킹갓 이게 과실 있지 않나? <laughs> 그냥 싸죠? 싸게 먹을게요. 오십 원이면 싸지.
다음 다운로드. 여기서 완매 받을게요. 어? 괜찮은데? 이거 에스피 하나 먹자. 이거 좋을 것 같다. 여기서 치트코드만 안 나오면 돼. 어? <gasps> 어, 잠깐만. 야! 일단 올 강화해줄게요. 야, 야, 너무 빨리 떴는데? 개꿀. 약점 격파시 재행동? 좋아요. 이러면 반디가 조금 더 활약할 수 있죠? 가자. 이러면은 축복까지 먹죠? 에? 왜 삼성 축복이 영 개야? 원래 이랬나? 뭐야? 원래 한 개 아니야? 버그야? 한번 먹어볼까? 아, 버그 맞네. 뭐야? 왜 영 개라고 표시가 되지 이게? 뭔 버그야 이게? 나 처음 보는데? 아싸, 방송각 개꿀.
살기 위해
재행동 받고
바다를 불태우리.
한 번 더. 그래. 오! 야, 반디 얘도 힐러 됐는데 지금? 지금 반디랑 블레이드 two heal인데? 반디가, 야, 지금 좀 아이러니하지 않아? 이게? 야, 반디 메인 딜로 격틱 파티로 가면은 반디가 진짜 개쓰레기인데 이렇게 <laughs> 탱커 플러스 힐러로 가니까 성능이 확 돋보이네. 뭐냐? 이게 좀 진짜 아이러니하네. 그니까 속도도 빠르고 스포도 안 쓰고 그냥 체력이랑 그런 것만 잘 챙겨주면 이만한 탱커가 없어.
피안의 파멸!
깼다. 그렇지. 와우, 야. 보스는 노르가 괜찮을 것 같은데? 카프카 그 정신 지배나 지속피해 애들이 아무것도 못해요. 그나마 반디는 효과 저항이 높아가지고 저항한다고 해도 클라라, 경류, 블레이드가 정신지배나 지속피해 당하면은 좀 많이 빡셀 것 같거든? 차라리 단순하게 타격만 뒤지게 센 노르가 낫지 않을까? 이거 가자. 좋겠다. 야, 노르 되게 오랜만이네. 얍. 소환하면 바로 메아리. 자, 약점 콤보 들어갈게요. 얘 먼저.
바다를 불태우리.
다음에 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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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르 되게 오랜만이네. 어, 들어가자마자 메아리 쓸게요. 이제 바로 약점 콤보 들어가겠습니다. 자, 신중하게. 여기서 막 클릭 미스나가지고 실수하는 신 없겠죠?
살기 위해
좋아. 왼쪽에 한번. 다음에 얘. 그렇지. 어, 지랄. 자, 노르 가볼까요? 어, 아, 저거 공격 조건이 뭐지? 일단 변신. 아, 이제 개오래 걸리는데 한 페이지 할 때마다. 아야.
전 괜찮아요.
대응해주지.
아, 잠깐만. 경류 또 피 저지랄이네.
난 이 절경에 닿을 초대할 수는 있지.
어, 그래도 이번에 반디 턴 오니까 힐 낭낭하게 넣을 수 있겠다.
Good. 이제 경류가 약점만 깨지면 되는데 턴이 안 오네? 괜찮아?
전 괜찮아요.
어? 좀 위험한데? 야, 잠깐만.
피안의 파멸!
어, 그렇지. 힐 해줘. 아, 야, 반격 저거 하나하나가 너무 아프다. 괜찮아? 나이스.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오, 궁 데미지 뭐야? 개센데? 어.
피안의
캐레 파멸. 맛있다. 본체 때릴게요.
있지.
이 페이지도 슬슬 마무리된다. 격파쇼.
물러서
변신 되나? 아, 약점 격파가 안된다. 아이고야. 반격. 한 번 더.
피안의 파멸!
어? 된다. 이 페이지 끝나겠다.
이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
궁 쏴주고. 어, 이 페이지 컷. 자, 이제 그 원기옥이 문제인데 언제 오는지를 모르겠어. 아, 이거네. 어, 왼쪽에 이거구나. 과실이. 이게 지금 첫 번째 과실이지. 아, 이렇게 행동 서열을 나타내는구나.
바다를 불태우리!
<laughs> 아니 아니, 나 과실에 이렇게까지 신경을 쓴 적이 없어.
살기 위해
이래주고 한 번 더 격파. 그렇지. 한 번 더. 됐다. 얘는 과실이 아예 없어지는 건가?
피안의 파멸!
야, 그럼 괜찮겠는데? 잡을 수 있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러면은 큰 그걸 덜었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블레이드 궁은 아끼자. 반사? 어? 괜찮아 괜찮아. 과실이 저 노란 애들이지? 이러면 얘 때려서 변신하자.
불타버릴 때까지 살기 위해.
어? 얘 노루 약점도 깎이겠다.
바다를 불태우리!
자, 블레이드로 좀 노려볼게요, 얘 좀. 그렇지.
피안의 파멸!
블레이드만 안 때리면 돼. 아, 과실 한번 쌓이네, 이때. 그 다음에 블레이드 때 어떻게든 해야 돼. 일단 지금 메아리 한번 써볼까? 어, 이러면 좀 가능성이 생긴다. 이러면 얘를 죽여야겠죠? 얘는 어차피 못 죽여. 얘를 블레이드로 좀 처리할게요.
봐줄 필요 없어.
얘만 죽이면 된다. 아, 제발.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괜찮다. 어, 죽였다.
난 이 전쟁에 닿을 수는 없지만 초대할 수는 있지.
이러면 얘도 죽일까? 얘 메인 상대로 해볼게요. 궁극기. 메인 타겟. 깼다. 다 잡았다.
이제 깨기만 하면 돼.
나쁘지 않.
어? 깼는데? 그렇지! 어이씨, 야. 삼 했네, 너를. 어, 지식 좋다. 가자. 삼 층 가보자. 그래도 이번에 좀 빡세게 했으니까 삼 층 때 나름 편해질 거야. 부활. 와, 다시 한번 숭배합니다. 대과실. 이거 아까 파손된 기물 수리하길 잘했죠? 오십 원으로 팔십 원의 이득을 봤으니까 삼십 원 이득이죠? 아! 개 같은 거. 뒤지지 않겠지?
드디어
경리 또 뒤졌네?
기안의 파멸!
열매요? 없죠?
배웅해주지.
그러네, 없네? 어, 잠깐만. 경류가, 잠깐만. 어? 아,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아, 경류 죽은 게 좀, 아, 잠깐만. 다음에 완매 안 뜨면 대참사인데? 뜨겠지? 지금 먹은 게 몇 갠데? 떠야 돼? 안 뜨면 좋대. 어, 떴다. 나, 아, 다행이다. 아, 씨. 완매. 아마 환락 뜰 거야. 수렵이네? 에? 수렵이 뜬다고? 어, 그래. 뭐, 나쁘지 않지. 환락이 뜰 줄 알았는데? 먹자. 좋은 거 많으니까. 아, 그리고 그것도 있네. 수렵에도 회복 관련된 거 있네. 오케이. 아, 살다 살다 아를란한테 아케론 유물을 끼워주는 날이 올 줄은 몰랐네. 가자. 자, 다음 보스 가보겠습니다. 경류가 중간에 뒤지긴 했는데 해봐야지 뭐. 어쩌겠냐. 고! 이거 갈게요. 모든 적이 약점 격파시 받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증가. 제 파티에 반디가 있어가지고 아마 이 효과를 받기가 쉬울 거야. 가자. 얍. 해보자. 메아리 한번? 지금.
전 괜찮아요.
그래. 이러면은 일단 변신 먼저 할게.
불타버릴 때까지!
얘 먼저.
불태우리!
다음에 얘. 좋아. 화염 약점 부여해.
불태우리!
배웅해주지.
됐다.
죽음이 다가온다.
클라라 궁 한번.
저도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아를란 뒤질 것 같은데?
기안의 파멸!
어, 이거 날려주네? 그래도 죽을 것 같아. 안 죽네?
전 괜찮아요.
이걸 살아? 아, 파멸! 아, 일단 부활 한번 빠졌고.
살아야 계속 싸울 수 있지.
이 전투 스킬 몇 나오는지 볼까? 궁금한데? 개인적으로.
두렵지 않아요.
어, 그래. 그럴 수 있지.
모두를 보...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laughs> 나가라. 어. 어, 이러면 제인도 한번 박잖아. 발사냥까지. 또 박아? 야, 이러면은 궁 지속시간 끝날 텐데? 너무 오버했다. 어쩔 수 없지. 메아리 터지고 클라라 궁 한번 리필.
지킬 수, 살아야 계속 싸울 수 있지.
저도 모두를 보호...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어, 야, 아를란 두 턴 전에 뒤져가지고 부활했다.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
<laughs>
살기 위해
힐 한번 해주고.
나이고야.
기안의 파멸!
기안의 파멸. 어, 뭐야?
계속 싸울 수 있어.
아니 아를란 왜 부활 다 쓴 것 같은데 혼자? 진짜?
초대할 수는 있지.
아, 지 혼자 부활 다 빼네. 한 번 더.
초대할 수는 있지.
어, 이러면 약점 격파해가지고 쟁행동 받겠다. 이러면 평타로 약점 격파해서 받는 피해 증가가 삼십 퍼센트 되죠, 제가? 그거를 피안의 파멸로.
기안의 파멸!
맛있다.
날 막다니.
한 번 더.
아직 조금도 못.
너, 그래, 너도 그냥 써라. 그래. 어, 한 번 더. 어, 그래. 어, 이만 팔천, 그래.
반딧불이 다 바다를 불태우리.
어, 탱커 반디가 이만 오천 원인데, 어, 그래. 반격? 십삼만 원 뜨네? 아마 전이 효과 터져서 그런가? 지금 삼십오 스택이네. 격파?
살기 위해
본체? 일 페이지는 끝나겠다.
흐름은 정해졌다.
다행이다.
기안의 파멸!
맛있다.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반격? 이십만? 오, 일 페이지 컷! 나이스! 이제 이 페이지 때부터 그거 날라오나? 충전? 아, 쟤도 문제인데? 아, 잠깐만, 쟤! 아, 잠깐만, 쟤가 진짜 문제인데? 약점 깨버려. 아무것도 못하게 해버려. 다음에 얘. 다음 얘. 야, 이거 약점 격파 콤보는 진짜 깔끔하다.
반딧불이 다 살기 위해
아무래도 반디니까.
바다를 불태우리.
파멸 메아리 온다.
계획을 바꾼다.
궁 데미지 한번 볼까? 나 아를란 궁극기 진짜 농담 안 하고 처음 쓰는 것 같은데?
이 정도 통증은 별거 아니야. 너의 고통은 배가 될 테다!
<laughs> 어, 참나. 야, 뭐야? 에? 이십구만? 에? 잠깐만, 에? 어, 왜 이렇게 잘 떠?
힘 좀 써봐. 이 정도 통증은 별거 아니야. 너의 고통은 배가 될 테다!
이십구만? 삼십이만? 야, 객관적으로 보면 그렇게 높은 데미지는 아니거든?
싸워 이기는 법.
근데 좀 기대 이상이네? 내가 얘한테 기대를 진짜 좆도 안 해가지고.
초대할 수는 있지. 기안의 파멸!
아, 맛있다. 어, 이러면 제 행동 박지? 어, 달사냥까지? 미쳤다.
배웅이 주지. 난 이 철병에 닿을 수는 없지만 초대할 수는 있지.
충전 오기 전에 약점 격파하죠? 이러면? 블레이드는 신이다. 한 번 더.
난 이 철 초대할 수는 있지.
파멸. 괜찮아. 어, 그러고 보니까 메아리가 파멸 대 파멸이네?
소탕 시작! 공격!
지금 안 할게, 변신. 소환하면 이때 할게. 이래야지 애들 약점 격파 싹 다 되니까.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그래 그래 그래. 아, 맛있다. 야, 벌써 이 페이지 체력이 저, 저만큼 달았어. 뭐야?
바다를 불태우리!
지금 써야지.
저도 모두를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이래 에너지가 차니까. 나이스. 쟤 또 약점 격파 해야 되는데. 할 수 있다. 어. 제 턴 오기 전에 반디 턴 온다. 이거 한번 해. 어, 너도 파멸이야? 그래.
너희를 바꾼다.
아, 이제 아를란 완전히 죽었다.
전 괜찮아요.
오케이. 어! 어, 게이득?
클라라, 용감해질 저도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이러면 이거 쓰고?
반디들이 달고 준비 완료.
됐나 이러면? 됐다. 이러면 본체만 살려드릴 수 있다.
바다를 불태우리!
오, 게이득?
살기 위해
이러면은 차지 풀리죠?
이건 바다를 불태우리!
좋아!
난 나를 살기 위해
마지막. 지옥변 하면은 펜의 파멸.
죽음이 다가온다.
죽었다, 죽었다. 궁 써.
난 이 차 초대할 수는 있지.
야, 야, 칠십삼만. 야, 이, 이 페이지 컷 됐다. 삼 페이지가 문제다. 충분히 깬다, 이 페이지.
바다를 불태우리!
됐지? 저거는 블레이드가 피안의 파멸로 어떻게든 해줄 거야. 조금 남은 거는. 지금?
피안의 파멸!
아, 이게 안 죽어. 괜찮아. 반격? 그렇지! 삼 페이지.
배웅해주지.
한번 써주고. 궁 찼죠?
피안의 파멸! 난 이 절경에 초대할 수는 있지.
파멸 메아리 쳤다. 약점이나 까자. 달려.
살기 위해 싸운다! 바다를 불태우리! 살기 위해 싸운다! 이건 다 바다를 불태우리!
아, 맛있다.
모두를 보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여기다 이거 한 다음에 메아리 쓰면은 애들이 개피가 되겠지? 그러면은 다음에 블레이드가 피안의 파멸 날리면은 그 개피인을 처리해가지고 재행동을 잡겠지? 한번 해보자. 지금? 어, 되겠다.
피안의 파멸!
어, 이러면 블레이드 재행동. 나이스.
파멸 메아리 괜찮아.
봐줄 필요 없어.
지옥변?
흐름은 정해졌다.
궁 한번.
초대할 수는 있지.
잘하면 약점 격파도 되겠는데? 되나? 된다. 미친. 이러면 애들 싹 다 땡겨와. 그렇지.
난 이 절경에 초대할 수는 있지.
이제 궁 두 번. 통속의 대로 한 번 더. 평타. 아직까지 너무 좋아. 에너지 채워. 절반 가까이 까였어 지금. 그렇지. 아, 소환해봐. 그렇지.
피안의 파멸!
오십오만. 자, <laughs> 가볼까?
살기 위해
옆에 있는 애 약점 까고, 이걸로 한번 더 까고,
바다를 불태우리.
재행동. 다음에 얘.
살기 위해 이건 단순한 장벽 아니야.
아, 본체 먼저 마무리하고 싶은데 솔직히 본체 먼저 조지자. 어, 어 잠깐만. 어, 실수. 사소해. 괜찮아. 반격 한번.
저도 모두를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지금 메아리 한번 쓸까? 아이고, 충전 들어갔다.
배웅해주지.
메아리 한번 쓰고.
피안의 파멸!
좋아.
봐줄 필요 없어.
한 번 더? 그래. 궁도 지금 써.
난 이 절경에 더 초대할 수는 있지.
하필 본체 양옆에 애들이 없네? 이러면 딜로스가 조금 있는데 어쩔 수 없지. 어! 죽였다. 어, 이러면 턴 한 번 더 잡는데? 이 턴은 블레이드한테 주고 싶은데? 어, 그게 나을 것 같다. 그럼 얘 평타 때려. 블레이드 때려줄래? 그래야지 턴 잡지. 그렇지!
피안의 파멸!
나이스. 이러면 달사냥이랑 다 왔죠?
죽음이 다가온다.
아, 제발, 제발 죽이자. 이거 평타, 궁극기? 하면은 피안의 파멸 날리지? 그걸로 못 잡나? 아, 못 잡을 것 같다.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초대할 수는 있지.
아, 좀 많다, 피가. 그럼 얘를 노리는 거 어때? 아주 좋아.
배웅해주지.
완벽하다. 이게 실력이지.
난 이 초대할 수는 있지.
죽이자. 그렇지, 본체 컷! 재행동 받고 이거 하면은 이제 또 피안의 파멸 날려가지고 재행동 받겠죠? 브렘?
피안의 파멸!
재행동 못 박네? 약점 격파가 안 됐네? 이러면은 솔직히 말할까? 나 블레이드한테 재행동을 주는 게 지금 반디한테 주는 것보다 더 값지다고 생각하는데? 에너지만 채워놔. 평타 때려. 그리고 블레이드 턴 줄게요.
난 이 절경에 초대할 수는 있지.
한 번 더. 뭐야, <laughs> 반디 켜놓네? 그래? 나이스. 평타. 메아리 하면은
피안의 파멸!
얼마 안 남았다. 이거 전스 쓰고 궁 리필할게. 아마 지금 턴 끝나면은 클라라 궁 끝날 거야.
저도 를 보호하고 싶어요.
채워놔야 돼. 오케이. 나와 나와.
전 괜찮아요.
반격. 한 번 더. 이제 리필.
저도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이제는 변신해야죠.
불타버릴 때까지!
얘를 죽여. 턴 한 번 더 잡네 어차피.
살기 위해 이그난 장소가 바다를 불태우리!
이때 얘. 얘는 본체 두 번 남았죠?
반드시 살기 위해
한 번 더.
바다를 불태우리!
마지막.
살기 위해
얘는 블레이드가 약점 격파할 수 있겠다.
흐름은 정해졌다.
뒤졌다.
날 막다니.
이거 반격 한 번만 더 하면 좋을 텐데. 얍.
단순한 바다를 불태우리!
한 번만 때려줄래? 아, 아 괜찮아. 내가 때리면 돼.
피안의 파멸!
아, 끝났다. 와, 블레이드는 신이다. 아, 참나. 야, 이게 컴퍼니 타임이 아닌데 되네? 그러니까 삼 인 클이야 심지어. 와, 야, 이게 된다. 아, 진짜 농담 안 하고 좀 컴퍼니 타임으로 가야 되나 싶었는데 되네? 기분 째지는데? 오케이, 이렇게 해서 파멸 파티로 십일 난제 깨기 했는데 좀 애들이 좀 <laughs> 쓰임새가 많이 변질되긴 했지. 지금 영 티어 딜러를 군림하고 있는 반디가 힐러 탱커로 전직하질 않나? 서브 딜러인 블레이드가 메인 딜러에다가 메인 힐러로 전직하질 않나? 그랬는데 그 전직한 게 진짜 팀의 마이너스 요소를 단 한 개도 가져다 주지 않았어요. 너무 좋았어. 마이너스가 뭐야. 반디랑 블레이드 힐 없었으면은 아예 지금까지 오-, 깨지도 못했어. 너무 재밌게 했다. 오케이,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치지직 팔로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음, 그럼 바이! 격려가 좀 게 좀 아쉽다. 어.